진주의 한 폐교를 교육문화시설로 운영한다며 매입해놓고는 방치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해 주민들의 반발을 사고 있다는 소식을 얼마 전에 보도해드렸는데요. 이 폐교 매입자와 주민들 사이에 집터를 둘러싼 갈등도 일고 있습니다. 이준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교육청과 십 년간 교육문화시설 운영 특약을 맺고 매입했지만 건설자재 야적장 등으로 이용하고 학교 건물까지 모두 철거해 터만 남은 옛 진주 등건초등학교. 폐교 매입자와 주민들 사이에 집터를 둘러싼 갈등도 빚어지고 있습니다. 문제의 가정집은 네 곳, 집터의 상당 부분이 학교, 즉 폐교 매입자 소유입니다. 주민들은 천구백칠십 년대 남해고속도로 건설로 등건마을이 집단 이주할 당시 학교 진입로 개설을 위해 학교와 주민이 땅을 맞바꿨는데 소유권 이전에 행정착오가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학교 부지가 이제 요 교문 앞에 무슨게네 요 개인 땅을 이제 주고 요 학교 땅 뒤 드는 거로 이제 교환한 기라 말하자면 그 그거를 이제 개인을 주고 요거를 그랬는데 그걸 서로 정리를 안 해놓은 게.
폐교 소유자인 정모 씨도 학교 매입 전에 주민에게 집터를 무상 증여하겠다고 약속합니다. 다만 특약 기간이 끝나는 오는 팔월 이후 증여가 가능하다고 교육청 관계자가 안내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가 무상증여를 해주긴 했는데 그것도 십 년이 지나야 무상증여가 되더라고요.
하지만 정 씨가 폐교 매입 전에 변호사 공증까지 받아 제출한 확약서에는 학교를 교육청으로부터 불허받으면 집터를 무상 증여한다고 돼 있습니다. 이 년 뒤 각서도 교육청에 냈습니다. 주민들은 폐교를 매각한 건 이천십이 년 팔월이라며 지금까지 증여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팔월 이십삼일이 지나고 나면은 개인한테 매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동안 자기가 공증을 해놨던 그 각서를 써놓은 것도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한편 진주교육지원청은 옛 등건초등학교 매입자가 특약을 이행하지 않은 데 대해 오는 이십 일까지 소명을 듣고 폐교 매각 계약 해제 또는 특약 기간 연장 결론을 지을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